토요 묵상 말씀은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히스기야가 부와 영광이 지극한지라 이에 은금과 보석과 향품과 방패와 온갖 보배로운 그릇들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산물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온갖 짐승의 외양간을 세우며 양떼의 우리를 갖추며 양떼와 많은 소떼를 위하여 성읍들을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심히 많이 주셨음이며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샘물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그러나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히스기야의 남은 행적과 그의 모든 선한 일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의 묵시책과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그를 다윗 자손의 묘실 중 높은 곳에 장사하여 그의 죽음에 그에게 경의를 표하였더라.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은 히스기야 왕의 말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히스기야 하면 보통 무엇이 떠오르시죠?
해 그림자가 십 도 뒤로 물러간 그 놀라운 이적이 생각나실 겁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역대기에서는 그 유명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열왕기와 역대기는 같은 왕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서로 다른 관점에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는 바벨론 포로기 동안 왜 우리가 망했는가? 라는 질문에 답하고 있다면 역대기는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에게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라는 소망을 제시합니다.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의 성공과 실패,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다루셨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나를 살리는 방법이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히스기야 왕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영적으로 보면 히스기야 왕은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통하여 성전 예배 회복을 하였고 그 과정 속에서 남과 북이 함께하는 통합적인 유월절을 지키게 했습니다. 이것은 분열된 이스라엘의 화해와 회복의 메시지를 전한 것입니다. 또 경제적으로 그리고 행정적으로 보면 번영과 건축 사업이 활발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양떼와 많은 소떼를 위하여 성읍들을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심히 많이 주셨음이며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샘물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삼십 절의 기록처럼 그는 기혼 샘물을 막아 다윗성으로 끌어들이는 대공사를 완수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까지 고고학적으로 확인되는 히스기야의 터널입니다. 한마디로 심히 많은 재산, 곧 형통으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명예적으로 볼 때 백성들도 히스기야 왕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십삼 절에 보면 다윗 자손의 묘실 중 높은 곳에 장사하여, 이것은 왕실 묘지 내에서도 가장 명예로운 위치에 안장되었다는 뜻입니다. 백성들이 그를 얼마나 존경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열왕기서와 다르게 역대기에서는 히스기야 왕이 바벨론 사신들에게 보물을 보여준 사건을 교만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역대기 기자는 신명기적 시험을 사용하고 있는데 신명기 팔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이 본문을 통하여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바로 히스기야 왕의 교만과 죄의 속성이 무엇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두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째, 시간적 순서를 바꾸었다는 사실입니다. 열왕기서는 히스기야 왕이 교만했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병이 나은 후 바벨론 사신들에게 자신의 왕궁의 보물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이사야의 경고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그냥 보물 창고를 보여주었을 뿐인데 왜 이사야 선지자는 그런 예언을 했을까요? 그 해답을 바로 오늘 본문인 역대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병이 나은 후 바벨론 사신들이 왔을 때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교만하여 자신의 것으로 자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역대기에서는 순서를 바꾸어 먼저 사신들의 방문 후에 그의 교만을 언급하셨고 그것으로 인한 진노를 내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히스기야 왕이 회개하자 그 진노를 거두시죠. 그리고 그 다음에 형통하게 하여 많은 복을 내립니다. 회개한 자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교훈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시험하셨습니다. 이것은 특별히 역대기에서 하나님의 주도적인 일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역대기서는 특별히 히스기야 왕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험은 바로 히스기야 왕의 교만을 드러내고 자신을 보게 하기 위한 시험이었습니다. 이 시험을 통해 히스기야의 교만과 죄의 속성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교만이란 무엇일까요? 교만은 마음의 문제입니다. 본문은 반복적으로 마음과 심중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교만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라는 거죠. 이 교만의 뜻은 높다, 올라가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마음의 위치 이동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공간적 메타포를 사용하고 있는데 마음이 위로 향하면서 피조물이 창조주의 자리를 침범하게 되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자신의 치유와 전쟁의 승리를 자신의 것으로 착각하여 은혜를 보답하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교만의 핵심은 자기 중심성입니다. 병이 나은 후 하나님께서 부와 영광을 허락하시고 형통하게 하시며 하는 일마다 번영을 이루게 되면서 마치 자신이 다 이룬 것 같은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망각하게 되는 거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장 해결해야 할 문제가 산더미인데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합니까? 우리 필요부터 채우는 게 순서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하나님 없이 내가 해결하려는 것, 하나님 없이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이것은 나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좋은 기준점이 되어줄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신가? 하나님이 나의 실제 삶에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분인가? 쉽게 말하면 나의 삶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신가?
그럼 이번에는 죄의 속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참 무서운 것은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교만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속성이죠. 히스기야 왕은 외적 부흥에 힘쓰면서 자신도 모르게 내적 교만이 올라왔던 것입니다. 본문의 결정적인 단어는 바로 삼십일 절의 그러나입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삼십일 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역대기 기자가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가 바로 이것입니다. 많은 업적과 부와 영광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 마음에 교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일 속에서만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도 또 교회의 일, 사역을 하면서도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무서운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 주님의 일을 할 때에도 자신을 계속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떠나셨을까요? 하나님의 떠나심은 단순히 물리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보호와 인도하는 적극적 개입을 중단한다는 거죠. 물론 완전한 버림이 아닌 일시적 거리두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직접적 임재와 보호 아래서는 누구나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을 때는 누구나 성공적인 사역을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사역이 하나님의 은혜에 비롯되었다는 것조차 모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떠날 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을 때, 인간은 비로소 자신의 존재를 보게 됩니다. 그 어떤 선도 선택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가 괜찮은 사람인 듯 착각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모두 타락한 존재이며 어둠 속을 다니는 자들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인간의 본성, 죄의 속성을 너무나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마음대로 내버려 두는 순간부터 우리는 모든 죄의 본질을 드러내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교만을 알려주기 위해 떠나셨던 겁니다. 그때서야 자신의 존재가 어떠한 자인지, 자신의 마음이 어떠한 상태인지 알게 되는 것이죠. 왜요? 바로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교만한 마음 그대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도 하고 상한 마음을 보게도 하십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경건하게 경험하게 하죠. 그래야 하나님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교만에 빠져 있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실수를 보게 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것이 히스기야 왕을 통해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시는 방법입니다. 때론 우리가 당연히 끔찍하게 느껴야 할 것들을 더욱 잘 분별하게 하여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도록 인도하십니다. 앞에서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사실 본문에서는 히스기야 왕이 은혜에 보답하지 않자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왕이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그 진노를 그의 생전에 내리지 않고 유보하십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책을 쓰면서 전달하고자 하는 말씀은 절망이 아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죄로 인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겸비하고 회개하면 회복을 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나를 살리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먼저 하나님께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공하고 있고 사역이 너무 잘 될 때 잠시 멈추는 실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외적 성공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지, 얼마나 성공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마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다음은 시험을 통해 우리의 진짜 모습을 보게 하십니다. 그 시험이 고통스럽고 피하고 싶지만 견디어내야 합니다. 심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치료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리자면 하나님은 외적 성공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향하는 것을 원하시고 은혜와 시험을 통해 우리의 진짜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드러내십니다. 그래야 회복의 길이 열리면 참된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포로에서 돌아온 공동체가 그리고 모든 세대가 들어야 할 메시지입니다. 오늘도 나를 살리기 위해 하나님은 일하시고 나를 향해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때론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시고 또한 우리를 깨-